자, 이번 시간에는 조선의 대외관계와 임진왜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은 성리학을 기본으로 하고 있었고, 그죠? 그 다음에 당시에 조선을 둘러싸고 있는 동아시아는 명나라를 중심으로 해서 주변 국가들이 명나라와 조공책봉 관계를 맺고 있는 그런 이제 국제 질서를 확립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국제 질서 속에 조선도 이제 4대 교린이라고 하는 원칙을 마련을 하고 있었던 거고요. 즉, 큰 나라는 섬기고, 그 다음에 주변 이웃국은 이제 동등하게 교류를 한다라고 하는 원칙을 세웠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4대를 할 수 있는 나라는 명나라였던 거고, 그래서 명과의 관계는 4대, 그 외에 여러 이제 여진이나 일본이나 그 밖의 나라들과의 관계는 교린 정책을 펴고 있었습니다. 명과의 관계는 조선 건국 초기에는 요동정벌과 같은 문제 때문에 사실은 사이가 좋지 않았지만 태종 이후로는 조공책봉 관계를 맺으면서 친선관계를 유지하고 조공무역을 통해서 서로 이제 실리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이런 관계로 지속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진과의 관계는요, 당연히 이제 그 교린 정책을 펴게 되는데, 이 여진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로, 귀화를 해오거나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토지도 주고 관직도 주고, 그 다음에 국경지대에 이제 무역소를 설치해서 교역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게 되고요. 그렇지만 이제 이런 여진족들이 국경을 넘어서 쳐들어오게 된다, 이럴 경우에는 군대를 파견해서 철저하게 토벌을 하는 두 가지 정책을 같이 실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세종 때 가면 결국 압록강 지역에 사군을, 최윤덕을 통해서 사군을 설치하도록 하고 여진족을 몰아내고, 그다음에 두만강 지역은 김종서를 통해서 여진족을 몰아내고 육진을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압록강과 두만강을 기준으로 하는 국경선이 이때 이제 세종 때 확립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다음에 일본과의 관계는 일본과도 마찬가지 교린 정책을 펴게 되는데요. 일본과의 관계 속에서는 이제 이 대마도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세종 때는 이종부를 통해서 대마도를 정벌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명나라와의 관계도 끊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교류를 할 수 있는 게 조선이었는데 조선과의 교류도 끊어지다 보니까 굉장히 고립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마도주가 이제 나서서 결국은 다시 조선과 이렇게 화친을 하자라고 이제 계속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세 개의 항구를 열어주게 되죠. 부산포, 제포, 염포. 그러니까 지금의 부산, 그 다음에 지금은 창원이 된 진해, 그 다음에 울산, 이 세 개의 항구를 열어서 거기에 한정해서만 일본과 교역을 하게끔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대마도주와 이제 계약조를 해서 한정된 지역에서 교역을 하도록 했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이제 삼포를 중심으로 해서 교역을 하다 보니까 결국 이제 이 외인들이 들어와서 왜관을 설치를 하게 되고, 거기서 이제 많은 외인들이 활동을 하다 보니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종종 생기게 되고, 중종 때 가면 이 삼포에서 왜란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왜란을 진압하기 위해서 이제 군사적인 활동을 하게 되고, 이때 이제 비변사라고 하는 군사기구를 이제 임시로 설치를 해서 활동을 하게 되고요. 명종 때 가면 이번에 이제 을묘왜변이라고 해서 훨씬 더 큰 이제 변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제 이때 이제 이 비변사라고 하는 게 상설기구로 자리를 잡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본과는 교역도 하지만 왜변이나 왜란들을 통한 이게 분쟁도 많았다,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진이나 일본뿐만 아니라 이제 동남아와의 관계도 교역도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시암, 자와 이런 지역과 교류 정책을 폈다라고 나오는데, 이 시암은 지금의 태국인 거고 자와는 인도네시아. 그래서 동남아 지역 국가들과도 일찍이 교류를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다음에 류쿠와도 이렇게 교역을 하는데 이 류쿠가 지금의 오키나와입니다. 이런 이제 일본, 그다음에 여진, 그다음에 동남아 국가들과는 교류 정책을 펴고 있었다 라고 하는 부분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주변 지역들과 4대 교류 정책을 통해서 외교 관계를 맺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문물 교류도 활발하게 하고 있었는데요. 앞서 설명한 것처럼 이제 이 왜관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외인들의 이제 뭐 왜변을 일으키거나 이런 이제 소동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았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한 이제 좀 방비를 하고는 있었어야 되는데, 비변사를 설치하고 상설기구하는 측면이 있었지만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방력을 강화한다거나 이런 부분에서는 조선 왕실이, 조선 정부가 좀 소홀히 하는 측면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결국은 일본에서는 이 전국시대의 혼란을 통일하는 토요토미가 전국시대를 통일을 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혼란을 수습을 하게 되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명과의 교역을 하겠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게 되는데, 명과의 교육 관계는 이제 차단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결국 조선을 통해서 명으로 가겠다라고 주장을 하게 되고, 그래서 조선한테 명으로 가는 길을 비켜달라라고 하는 명분을 내세우면서 침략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임진왜란의 발발인 거죠. 그래서 이제 부산을 들어와서 충주를 거쳐서, 여기서 이제 충주에선 신립 장군이 열심히 방어를 했지만 결국은 역부족이었던 거고요. 그리고는 이제 이 왜군들이 곧바로 한성으로 이제 진격을 하게 됩니다. 이 왜군들은 이제 바로 한성으로의 진격이라고 하는데 집중을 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결국은 선조는 한성을 떠나서 의주로 피난을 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부랴부랴 광해군을 세자로 책봉하면서 분조, 이제 왕조를 두 개로 나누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선조는 이제 의주로 피난을 가게 되고, 이제 광해는 분조를 이끌면서 이제 임진왜란을 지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편으로는 의주로 피난 갔던 선조가 이제 명나라에 이제 원군을 요청을 하게 되는 거죠. 명나라 입장에서도 일본이 결국은 조선을 침략한 가장 큰 이유가 명나라로 오기 위한 길을 비켜달라는 명분이었기 때문에 결국 명나라 입장에서도 원군을 파병을 하게 되는 거고, 명나라가 군대를 보냄으로 인해서 이 임진왜란은 동아시아 국제전으로 확대가 되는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계속 수세에 몰리고 있었던 이제 조선군은 그나마 이순신과 수군이 보급로를 차단을 함으로 인해서 이제 역전의 발판을 마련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몇 차례 승리를 거두면서 분위기를 전환을 하게 되고, 거기다가 이제 명나라가 군대를 파견을 해줬죠. 원군이 왔기 때문에 그 조선과 명나라의 연합군이 결국은 이제 평양 지역을 탈환을 하게 되고, 몇 군데에서 이제 승전을 올리게 되면서 결국은 이제 왜군이 오히려 물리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되게 됐습니다. 자, 그러자 이제 왜에서 휴전협정을 제의를 해왔던 거고요. 사실은 서로 요구 조건이 달라서 이 휴전협정이 상실이 난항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3년 동안 이끌어가게 되지만 사실 휴전협정에 사인을 하지는 못하게 되는 상황이 펼쳐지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일본이 다시 한 번 더 침략을 하게 되죠. 이게 이제 정유재란이 되겠습니다. 정유재란이 발발을 하게 되지만 결국은 이제 이 조명연합군이 다시 이제 직산에서 왜군을 격퇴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순신 장군이 다시 이제 명량에서 13척의 배를 가지고 330여 왜군을 무찌르는 대승전을 올림으로 인해서 결국은 승기를 잡게 되고, 마침 전쟁을 일으켰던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사망을 함으로 인해서 왜군은 본국으로 철수를 하게 됩니다. 본국으로 돌아가는 이제 왜군과 마지막 전쟁을 했던 게 노량해전인 거죠. 여기서 이제 이순신 장군이 사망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임진왜란 같은 경우에는요, 초기에는 관군들이 이제 괜히 이제 수세에 많이 몰리게 되지만 이런 이제 이순신 장군과 수군의 어떤 공이 굉장히 크게 역할을 하게 되고, 또 하나는 의병의 활약이 두드러졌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육지에서 이제 자발적으로 조직이 돼서 이게 이제 농민들이 주축이 돼서 만들어지게 되고, 여기에 이제 지방에 있었던 사림들, 그 다음에 승려들이 이제 함께 결합을 하면서 의병들을 조직하고 지도를 해 나가게 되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관군이 정비가 됐을 때 관군의 편입을 됨으로 인해서 훨씬 더 조직적으로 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수군과 의병의 활동으로 인해서 임진왜란에서 일본을 물리치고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임진왜란의 결과라고 하는 것은 사실 7년간의 전쟁이었거든요. 그것도 이 조선 땅에서만. 그러다 보니까 수많은 인명사상이라고 하는 거 이루 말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국토의 황폐화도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국토의 70%가 더 이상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그렇게 황폐화가 되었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결국은 조선의 어떤 국가적인 재정의 궁핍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전쟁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이제 문화재가 소실이 되게 되는 거, 뭐 경복궁, 궁궐들이 다 불타는 거는 기본이고요. 실록 같은 것도 사라지게 되는 거고, 불국사 이런 이제 고대의 문화 유적들도 다 소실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전쟁 과정에서 성리학자나 그다음에 인쇄공, 그다음에 특히 이제 도자기 기술자들은 일본이 대거 포로로 데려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이제 일본으로 건너감으로 인해서 일본 문화가 발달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게 되고, 특히 이제 이 도자기 같은 경우는 유럽으로 수출을 하게 되면서 일명 자포니즘을 유행시키는데도 크게 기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전쟁을 겪으면서 이제 명나라, 조선, 일본이 같이 싸웠기 때문에 국제전의 양상을 띠고 있었는데, 이 전쟁이 끝난 다음에 결국 명나라나 조선이나 일본에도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요.
명은 기본적으로 이 임진왜란, 물론 국내적인 문제도 있었지만 임진왜란에 많은 병력을 보내고 이럼으로 인해서 국력이 약화가 되어 되고, 그 명나라 국력이 약화되는 틈을 타서 만주에서 여진족이 성장을 하면서 후금이 건국하게 되는 이런 이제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사망을 함으로 인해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집권을 하게 되고, 새로운 이제 이 막부가 이제 에도로 옮기면서 에도 막부를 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흔히 말하는 왕조의 교체가 일어나는 큰 변화를 겪게 되는 거고, 이 와중에서 전쟁이 일어났던 이 조선은 명과 후금의 대립 속에서 불행 중 다행에 이 조선은 그대로 유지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조선은 이제 임진왜란 이후에 결국 다시 이렇게 재건을 하는, 어떻게 하면 조선을 다시 재건할 수 있을까 집중을 하게 되는 것이죠.